죄송합니다. 아니 중간에 인터넷이 뭐 점검하는지 KT인데 끊겨가지고 바로 다시 틀었어요. 죄송해요. 자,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가도록 할게요. 빠르게. 이거 알아서 시간차 러시로 가셔도 됩니다. 시간차 러시도 가셔도 되고, 국내 야구 솔직히 짜증나요. 지금 선발 투수하고 다 봤잖아요. 좀 짜증나서 국내 야구하고 뭐 국내 축구하고 나눠서 가든지 뭐 알아서 하세요. 저는 섞어서 갔는데 제 조합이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축구하고 야구하고 잘 안 묶는데
낭만 골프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야구하고 축구가 안 묶으려고 하다가 묶다 보니까 저는 묶었어요. 저는 묶었는데 일단 올킬이 나오지 않는 이상 조합은 틀릴 수 있다라는 거는 참고하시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야구부터 합시다.
낭만 머시기님 별풍선 105개 감사합니다.
야구부터 선발 투수 자료하고는 다 올렸으니까 참고들 하시면서 같이 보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아, 머시기님 텐션 감사합니다. 텐션 감사합니다. 어제는 롯데가 빠따가 죽어가지고 말도 안 되게 한 폴락이 나버렸죠. 주력이 한 폴락이 나버렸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키움하고 LG 복불복입니다. 지금 현재
남도장군님 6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키움하고 LG는 일단 라인업도 뭐 LG가 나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2차전이기도 하고, 이거 뭐 키움 가시든 LG 가시든 배당 대비했을 때는 둘 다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브리검이 일단은 LG 상대로 많이 좋았어요. LG 상대로 많이 좋았고 22이닝 던져가지고 1점대 방어율인데 켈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켈리가 뭐 키움한테 그렇게 강했다고 보기에는 이닝수가 적었기 때문에 그 첫 경기 때 잘 끌고 가다가 5이닝 6이닝 때인가 그때 점수를 많이 내주면서 무너졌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언오버 중에서는 언더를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두 팀 다 나올 수 있는 선발 투수를 1차전 때 오늘 더블헤드죠. 더블헤드인데 브리검하고 켈리가 둘 다 잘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버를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오버는 언더를 보도록 하고, 저는 키움하고 LG 중에서 그래도
밑줄 밑줄 버나드킴 밑줄 밑줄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키움에서 1선발이 브리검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키움 승으로 한번 봤습니다. 키움 승으로 봤고 핸디는 당연히 모르겠어요. 핸디는 뭐 LG 뭐 보시는 분들은 프렌 가시든가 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키움 승, LG 프렌, 그 다음에 언더 중에서 선택을 해서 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켈리하고 브리검 나오는데 오버 가는 거는 또 켈리가 틀린다, 브리검이 틀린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브리검이 틀린다고는 보기 좀 힘드니까 켈리가 틀릴 경우에 오버가 날 수 있는 부분이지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키움승의 LG 프렌의 언더를 볼 수밖에 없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겠네요. 그 다음에 한화고 롯데 이것도 족같죠. 왜냐면 한화가 오늘은 서폴드가 나오기 때문에 서폴드라는 선수 자체가 한화한테 어느 정도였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19년도 그 작년 상대로 28이닝 동안 1점대 방어를 내면서 그냥 서폴드가 그냥 롯데의 킬러예요. 보여줬던 자료는. 근데 상대는 누가 나오냐? 노경은이 나오거든. 노경은을 못 털면 이거는 어제 롯데하고 똑같은 입장이에요. 쉽게 말해서 한화가 노경은을 못 털면 이거는 뭐 신도 못 맞추는 겁니다. 난 노경은 뭐 송승준이 뭐 장원삼이 이런 애들 나오면 무조건 다 털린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한화가 만약에 노경은을 못 턴다 그러면 한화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한화 개쌍욕 해도 됩니다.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진짜 힘든 판단인데 한화 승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서폴드 믿고 한화 볼 수밖에 없고, 노경은이 안 나오고 다른 애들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지금 불펜도 거의 뭐 확실하게 뭐 좋다 이렇게 말하기 힘든 상황에서 롯데 승을 갈 수 있는 부분은 아예 없다고 생각합니다. 롯데가 승을 할 시 오버가 나온다는 가정하가 나오는데 오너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롯데 역배승이라든지 보시는 분들은 그냥 서폴드 털어야지만 무조건 나올 수 있고, 서폴드가 나는 7이닝까지 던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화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승만 보도록 하고, 혹시나 롯데 뭐 역배승이나 프랜승 보시는 분들은 뭐 오버를 보셔야 되는 부분이 맞겠죠. 왜냐하면 한화가 노경은은 무조건 털 거라고 예상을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고, 롯데가 서폴드를 털으면 오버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한화도 불펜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어제 롯데가 득점 찬스에서 많이 살리지 못해가지고 안타를 치고도 1점밖에 내지 못했기 때문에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되 뭐 어쩔 수 없이 한화를 볼 수밖에 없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경기네요. 좀 짜증나네요. 국내 KBO 분석하면서 오늘이 제일 힘듭니다. 제일 어려워요. 왜냐? 짜증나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한화하고 지금 기아를 볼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 아, 어렵다. 진짜 어렵네요. 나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기아하고 지금 두산을 할 건데, 기아 두산은 느낌이 좀 틀리죠. 기아 두산은 느낌이 틀린 게, 이거는 양현종이가 작년 시즌에 기아한테 14이닝 1점대 방어율, 근데 초반에는 나와가지고 한번 털리면서 방어율이 많이 올라간 입장에서 세 번째 경기를 맞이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이게 이용찬이라는 투수가 저는 안 좋아해요. 저는 아니면 아니라고 말하는 스타일이라서 이용찬은 3이닝 투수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용찬이를 5이닝, 6이닝까지 막아낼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인 경기라서 이것도 기아 쪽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무조건 그래도 양현종이를 이용찬보다 둘 다 늙었긴 했지만 더 믿음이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이거는 저는 이제 두산도 빠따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오바를 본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두산 빠따도 양현종은 아예 못할 것 같은 느낌은 안 들고 양현종이 얼마큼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빠따 자체에서 두산이 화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기아 빠따들도 충분히 이용찬은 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기아 프렌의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프렌의 오바. 프렌 보는 이유는 양현종이가 6, 7이닝까지 어떻게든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양현종 프렌, 기아 프렌에 아니면 그냥 두산 쪽을, 아니다, 기아 승이지.
바람쥐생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기아가 지금 정배 받았을 거거든. 아, 프렌 받아, 아, 옆에 받았네. 그러면 기아 프렌의 오바, 승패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LG하고 키움은 했고, 그 다음에 NC하고 SK. 아, 이거 제가 어제 말했는데 웬만한 투수가 나오면 저는 NC 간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 이게 어제 연장을 10회까지 가면서 NC, SK 불펜도 없고 그다음 멘탈도 터졌습니다. 멘탈도 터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와, 이게 김영규가 나와가지고 태훈이가 첫 번째 경기 나와서 김태훈이 못해가지고 SK가 진 게 아닙니다. 김태훈이 나름 잘 던졌어요.
치명하트 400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민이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김태훈이가 어느 정도 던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근데 김영규가 답이 없어요. 내가 봤을 때는. 김영규가 답이 없어가지고 그냥 승패로 따지면 그래도 어제의 경기의 여파가 오늘까지 이어갈 거라고 예상을 해서 그래도 NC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낭만 쇼님 별풍선 8개 감사합니다. 르브론 듀런트님 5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사빈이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치명 또 팬들 보니까 좋네요. 저는 이 경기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 네, 오버 보도록 할게요. 원래 NC 보려고 했습니다. NC 보려고 했고 어제 경기 우리가 마지막까지 10회까지 중계를 했었는데 이거 SK 빠따가 SK 팀 자체가 지금 완전 분위기가 다운됐는데 김영규 뭐 이것도 마찬가지야. 오늘 경기 역 같은 게 뭐냐면 한화가 로경은을 못 틀면 진짜 병신팀이라고 나는 오늘 대놓고 말을 할 거고, 어떤 팬들이 뭐라 할지라도 오늘 SK 빠따가 김영규를 못 틀면 쓰레기팀입니다. 그 SK하고 한화는 SK하고 한화는 오늘 타점이 내가 봤을 때 득점을 최소 4, 5점 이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모래참님 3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9이닝까지 갖고 갔을 때. 그걸 감안하고 이거를 마킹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SK하고 NC도 NC 승을 보시는 분들은 NC 승에 오버 봐야 돼요. 저도 NC 승 오버 봅니다. 그래서 SK를 그래도 갈 가망성이 내가 없겠죠. 제가 어제 경기를 받는 입장에서 지금 SK가 연패기도 하고 10회 말까지 10회까지 가가지고 멘탈도 털려있는 입장에서 선발 싸움에서는 김영규보다 김태훈이 낫다고는 하지만 이거를 와 SK를 보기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너무 보기 힘든 것 같아서 저는 NC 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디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삼성하고 KT 묻지마 그냥 오버만 볼게요. 왜냐면 김민 투수가 제가 얘가 어떤 거냐면, 자, 싸움을 할 때도 남자들이 한번 싸움을 할 때 처음에는 졸라 뚜까 맞아요. 뚜까 맞다 뚜까 맞다 그거를 몇 번이나 싸울 때 계속 뚜까 맞다 보면 이게 면역성이 생겨가지고 아무리 맞아도 안 아프다는 거지. 김민이 약간 그런 투수라고 보시면 돼. 나오면 뚜까 맞아. 뚜까 맞는데 멘탈적인 부분에서 김민이 작년 시즌부터 좀 방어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긴 이닝수를 던지면서 선발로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언젠가는 성장할 투수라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성장할 투수일 것 같아요.
연장가자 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뚜까 맞을 수 있어. 근데 뚜까 맞을 수도 있는데 KT가 계속 김민을 고집하는 이유가 김민을 키우려고 하는 입장이거든. 그래서 나는 오늘도 뚜까 맞을 거라고 예상을 해. 승패 어려워요. 윤성환을 믿냐? 윤성환 이제 끝났어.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KT한테 지난 시즌에서도 20이닝 던지면서 6점대 방어율이기 때문에 뚜까 맞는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승패 예측 힘듭니다. 어제와 똑같은 상황이야. 승패 예측 힘들고 누가 뚜까 맞든 뚜까 맞는다고 봐야 돼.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승패 핸디 다 패스하고 그냥 오버만 찍고 오버 안 나면 그냥 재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경기를 다시 한번 뭐 말씀을 드리자면 뭐 늦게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하시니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200개 좀 맞춰주세요. K리그 분데스리가 다 합니다. 지금 졸라 빠르게 그냥 분석하고 소통으로 넘어갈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말씀드리자면 LG 키움 복불복인데 그나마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키움 브리검 믿고 저는 빠따는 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브리검 믿고 키움 승에 언더 보도록 하고요. 언더는 보는 이유를 아시겠죠? 켈리가 호투한다는 가정하에 브리검도 그렇게까지 뚜까 맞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작년에도 LG한테 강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키움승 아니면 언더 중에서 추천을 해주고 싶고, 그 다음에 한화하고 롯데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어쩔 수 없는 경기. 한화를 갈 수밖에 없는 경기. 서폴드가 7이닝까지 끌고 간다는 가정하에 노경은을 못 털면 오늘 한화 빠따는 진짜 개쌍욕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한화 승. 그리고 롯데를 응원하시는 분들은 롯데 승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털어낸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오버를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아하고 두산. 와, 양현종이가 두산한테 지난 시즌에 14이닝 던져가지고 1점대야. 양현종이가 일단 막아준다고 봐야 되고 이용찬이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두산 빠따가 아예 안 터질 거라고 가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기아 프렌의 오버를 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SK하고 NC도 이것도 어쩔 수 없는 경기야. NC 승을 가야 되는데 어제 경기를 봤을 때는, 그리고 근데 김영규가 나는 무조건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내 입장에서는.
근데 SK 빠따가 김혁이 못 털면 SK하고 한화는 오늘 졸라 쌍욕 먹어야 돼요. 상대 투수는 못 털어야 될 투수가 아니고 털어야 될 투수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못 털어서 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NC 승의 오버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SK 승을 보시는 분들은 오버, 롯데 승을 보시는 분들은 오버가 더 낫다고 말을 하는 거야. 분석적으로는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 데이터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NC 승의 오버를 보는 거고, 삼성하고 KT는 승패 불문하고 그냥 오버 보는 게 낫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K리그 바로 바로 가도록 할게요. K리그. 자, 상주 상무하고 강원FC. 저는 말했지만 강원FC 경기는 그냥 못 먹어도 오버 가요. 근데 상주 상무가 지난번 경기에서 울산현대한테 0대4로 졌는데, 저는 스코어는 아예 뭐 떡빨렸다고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중계방송을 받는 입장에서 울산현대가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공격 빌드업이라든지 패싱 플레이라든지 어느 정도 골문 앞에서의 여러가지 능력들이 진짜 울산현대가 좋았다고 볼 수 있고, 상주 상무가 나빴다고 보진 않습니다. 0대4로 발렸다고 해도. 그 다음에 선수도 기대할 선수들이 훨씬 지난 시즌보다 더 괜찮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는 이 경기 그냥 못 먹어도 오버 볼게요. 강원승을 본다라고는 저는 말 못하겠습니다. 1.65 정배를 받았는데 강원이 첫 번째 경기에서 1대3으로 이제 역전승을 했죠. FC 서울한테 1대0으로 지고 있다가 내리 3골을 넣으면서 역전승을 했는데, 뭐 본다면 상주 상무 강원승을 보면서 오바를 봐야 되는데, 강원승하고 오바 중에 니 뭐 갈래? 물어본다면 저는 말했지만 강원FC 경기는 못 먹어도 오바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강원FC 승에 오바 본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보면 되고, 다음 경기. 이게 2부 리그 분석하는 게 좀 짜증나긴 하는데요. 2부 리그를 웬만하면 제가 주력에는 안 넣으려고 해요. 왜냐면 2부 리그는 K리그 2부 리그는 솔직히 분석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분석하면 대충 뭐 봐도 오늘 봐도 뭐 이렇게 뭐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2부 리그는 K리그도 씨발 분석 안 되는 입장에서 무슨 2부 리그를 분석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분석을 할게요. 자, 전남하고 제주 그냥 언더. 예, 이유는 제주가 생각보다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첫 번째 경기에서 너무 무기력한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전남도 내가 봤을 때 지금 2부 내려가가지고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3부에서 이제 2부로 올라왔죠. 그래서 2부로 내려간 제주팀하고 그 다음에 3부에서 올라온 팀하고 지금 붙는 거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막 굳이 간다면 언더 말고는 뭐 제주 승을 하겠다 이 정도까지도 보지 않겠습니다. 제주는 한 두 경기 정도 더 지켜봐서 1부로 올라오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실력을 다질 수 있는 팀인지 아닌지를 제가 좀 봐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제주가 승을 할지언정 득점을 많이 내지 못할 것이다. 첫 번째 경기를 보고 그렇게 판단해서 언더 쪽으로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고요. 안산 수원 모르겠어요. 그냥 무 아니면 언더요. 이 경기도. 나는 K리그 2부는 웬만하면 언더를 잡아가는 스타일이고 K리그 1부는 오버팀 중에 오버를 잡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그냥 무승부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도 보니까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안산도 그냥 이 두 팀은 그냥 뭐 두 팀 다 그냥 굳이 간다면 안산승? 왜냐면 수원이 대전한테 1대2로 지면서 실점이 많은 팀인 거는 어느 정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데, 저는 무에 언더 보는데 굳이 본다면 수원승 보시는 분들은 수원FC승, 안산승 보시는 분들은 안산승 가셔도 되고, 나는 무승부에 언더 볼게. 그리고 이건 주력의 마킹을 안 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구FC하고 포항스틸러스, 이게 오늘 어려운 경기라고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21.2cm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작년 기준으로 판단을 할게요. 작년 기준으로. 대구FC가 홈에서는 포항한테 안 질 것 같은 느낌이야. 포항이 지금 화력이 너무나 좋잖아. 부산 아이파크 첫 번째에서도 포항이 거의 압도하는 경기를 했습니다. 근데 부산이 멤버가 나쁜 게 아니에요. 부산 아이파크가 이번 시즌에 멤버가 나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포항이 너무나 좋았어요. 포항이 공격력이 너무나 좋았고 한 골을 넣고 나서부터 수비를 집중하면서 틀어막았는 모습을 봤는데, 나는 대구가 첫 번째 경기에서 인천을 무시해가지고 그다음 비 오는 날 징크스를 한 번씩 아까 복방삼 이상은 적어놨던 난 그런 건 안 믿고 그냥 대구가 인천한테 정승원이하고 쯔바사까지 다 나왔다면, 그러니까 원래 멤버들이 1군들이 다 나왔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었지 않았냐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1.5군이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저는 대구FC가 1군이 나온다면 포항하고 비빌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대구FC 프렌을 보는데, 왜냐면 포항이 지금 현재로 정배를 받았기 때문에 대구FC가 홈에서는 최소한 1대1 무승부는 내지 않을까라고 해서 프렌을 보는데, 보험적으로 온오버를 생각한다면 오버 봅니다. 대구도 한 골은 넣을 거라고 무조건 예상을 하기 때문에 터지는 경기나 나오거나 건 포항이 공격적으로는 좋은 팀이라는 걸 첫 번째 경기에서도 보여줬기 때문에 만약에 포항이 이길 시 오버가 뜬다라는 거는 비례해서 가정에서 예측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서 대구 프렌 아니면 오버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경기라고 예측을 해요. 오버가 역배라 하더라도 저는 뭐 어쩔 수 없네요. 제 예상은 그래요. 대구가 비비지 못한다면 오버가 날 수밖에 없는 경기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대구 프렌 아니면 오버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경기 부천 안양은
XODBSX4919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부천하고 안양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부천하고 안양은 그냥 못 먹어도 부천 승 찍고 봐야 되는 경기예요. 일단은 안양이 작년에 활약을 했던 선수들이 두세 명이 아마 빠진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부천이 그나마 나아요. 그러니까 배당 대비했을 때 2점대 방어율이면, 2점대 방어율이 한다. 2점대 배당이면 이거는 못 먹어도 일단 부천 승 한번 찍고 봐야 되는 경기야. 다른 거는 뭐 분석이 안 돼요. K리그 2부가 선수가 어떻고 씨발 개풀 뜯어먹는 소리고, 그냥 못 먹어도 그냥 뭐 부천 승 가는 거 아니면 아예 뭐 마킹을 안 하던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길게 뭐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홈에서 부천이 이길 확률이 좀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셔서 마킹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산하고 전북현대, 오늘 제가 아예 1도 건드리지 않았던 경기가 이 경기입니다. 아예 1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저는 전북현대 경기를 배당이 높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만약에 전북현대를 이길 만한 팀이 있을 때는 역배를 걸지 1.4에 전북 절대 안 갑니다. 절대 안 갈고, 일단 뭐 첫 번째 경기 봤을 때 졸라 답답하기 때문에 나는 이 경기 아예 손 안 댈게요. 손 안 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뭐 전북현대 그냥 끼워서 뭐 보너스 배당으로 갖고 가실 분들은 갖고 가시되, 저는 오늘 경기에서 전북현대는 아예 노코멘트하고 그냥 경기력 보고, 첫 번째 경기력에서 내가 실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경기에서 또 분석을 하겠지. 분석을 했을 때 다음부터 가져갈 만한 팀인지 아닌지를 어느 정도 판단을 했을 때, 오늘 내가 봤을 때 전북현대가 어느 정도는 맥가리를 시키려면, 자기의 그 실력을 맥가리 시키려면 부산 아이파크한테 2점 차 이상의 승리를 내야 되지, 1점 차 승리를 냈을 경우에 전북현대는 다음 경기에서도 저는 뭐 매치업이 누구지? 한번 보자. 패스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거든요. 한번 볼게요. 전북현대가 다음에 누구 만났냐면 대구 FC를 만납니다. 저는 이 경기, 오늘 경기를 통해서 잘하면 역배나 프렌이나 오바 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전북현대가 경기력이 좋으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오늘 저는 감정용으로 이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국내 경기는 다 끝났어요. 물 한 잔 먹고 노래 한 곡 듣고 추천 받고 분데스리가 이어서 바로 합니다. 나가시는 분들 뭐 알아서 나가시고 분데